하늘문을 여는 오일밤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운명과 숙명을 바꾸셨는지요? 출애굽기 십이 장 십오 절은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백삼십 년이라는 종의 운명과 질고의 숙명을 하나님께서 다 파하셨음을 가리킵니다. 숙명과 운명을 바꾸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조상의 죄로 말미암아 어쩔 수 없이 태어난 종의 나라를 떠나게 하셨으며 종의 신분을 벗게 하셨습니다. 애굽 땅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종되었던 땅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종되었던 애굽은 사단과 악령이 역사하는 땅이며 이방신을 섬기는 제약의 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단의 세상, 흑암의 세상, 그 제약의 세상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당신의 자녀들을 인도해 내셨습니다. 놀랍게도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순간 민족의 숙명과 운명이 바뀐 것입니다. 부르심의 권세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십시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순간 숙명과 운명이 바뀌게 됩니다. 숙명은 날 때부터 타고난 정해진 운명이며 운명은 인간을 포함한 모든 것을 지배하는 초인간적인 힘을 가리킵니다. 운명은 뛰어넘을 수 있지만 숙명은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운명은 움직일 운을 쓰기에 피할 수 있으나 숙명은 잠잘 쑥을 쓰기에 결코 피할 수 없습니다. 운명은 옮길 수 있는 목숨이며 숙명은 옮길 수 없는 목숨입니다. 이것은 사람이 개척할 수 있는 것이 운명이며 사람이 개척할 수 없는 것이 숙명임을 가리킵니다. 사람이 개척할 수 없는 자신의 부모, 자신의 고향이 바로 숙명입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숙명 위에 천명이 있습니다. 숙명을 넘어 숙명을 다스리는 것이 천명입니다. 천명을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순간 우리의 숙명은 바뀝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순간 우리는 천국 시민이 되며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우리가 마음의 결단을 하는 순간 우리의 숙명이 바뀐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이 모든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메대왕이 꿈을 꾸었는데 자기 딸이 지나간 자리에 포도 열매가 쭉 열리는 꿈을 꾸었습니다. 이 꿈은 자신의 아들이 아니라 자기 딸의 아들이 왕이 된다는 예지몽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안 임금은 딸이 아들을 낳으면 무조건 죽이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러나 아이를 받으러 간 산파는 아이가 너무 예뻐서 차마 죽일 수 없어 산속의 이름 모를 할아버지와 할머니에게 아이를 주었습니다. 마치 모세의 탄생 스토리와 비슷합니다. 이 아이가 바로 키로스, 성경 이름으로 고레스입니다. 고레스는 예지몽과 같이 왕이 되었으며 어마무시한 바벨론을 무너뜨렸습니다. 고레스가 바벨론을 무너뜨리는 방법은 물 가운데 있는 바벨론 왕국의 물줄기를 막아버리는 방법이었습니다. 왕궁의 물이 다 말라버렸습니다. 고레스 군대는 물줄기를 타고 와서 왕궁을 장악했습니다. 놀랍게도 대선지자 이사야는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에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으로 자기들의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고 이사야 사십삼 장 십사 절에 바벨론이 멸망당하는 상황을 아주 구체적으로 선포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숙명과 운명을 바꾸는 하나님의 권세와 권능입니다. 이방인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인 우리를 통하여 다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음을 믿으십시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십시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리의 숙명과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우리 안에 이미 권능과 권세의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큰 구원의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세우신과 같이 우리를 세상을 바꾸게 하는 통치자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사가 우리를 여기로 보냈으며 하나님의 구속사가 우리를 통하여 세상을 변하게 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오일 밤의 기도회를 통하여 우리가 이미 종의 나라를 떠나 천국 시민이 되었으며 종의 신분을 벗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며 숙명과 운명을 바꾸는 하나님의 권능과 권세가 넘치는 하나님의 군사가 되어 영혼을 구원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귀한 역사가 가정, 자녀, 기업 위에 차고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큐티 일. 지금 여러분은 숙명과 운명을 바꾸셨는지요? 이. 지금 여러분은 권능과 권세로 충만하신지요? 삼. 지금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평화를 누리고 계십니까?